그렇다더라고요. 그러니까 거기 그 서브한 아가씨들하고 가까워졌거든. 근데 책도 갖다 주고 뭐 그래서 자기 좋아하던 아가씨가 있었는데 한번 자기 보고 저 한번 언제 조용히 교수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으면 좋겠다고 그러라고. 그러고서 일주일 후에 만나면 얘기할 거야. <laughs> 여기서 얘기야. 무슨 얘기하려나 하고 꿈이 있었대. <laughs> 그 일주일 있다 가니까 그만 그날은 손님 많아서 안 되고 다음 주제 말씀드리겠다고. 또 일주일 동안 또 무슨 얘기 하려나 하는 꿈이 있었는데 결국 얘기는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결혼식 주례. <laughs> 그래서 아, 그래야지. 그 잘 됐다고 말해. 축하한다고. 내가 주례해주겠다, 봐주겠다고. 그러니까 그 아가씨 다음에 남자친구하고 학교 와서 인사드리겠다고. 그러라고. 당연히 그러라고 했는데 커피 한 절반쯤 마시고서 그 아가씨가 가고서 나머지 커피 마시려니까 <laughs> 내가 그 이상하더라. 커피 맛이 딱 떨어져. <laughs> 난 그 얘기 듣고서 저 아직 젊다. <laughs> 그러니까 그러시지. <laughs> 나는 안정 생각하면 그 생각이 제일 거야. <laughs>